저기
어디 아프니?
어?
너 방금.
방금 뭐
아니, 나 그냥 너 걱정돼서.
가던 길이나 가.
싱클레어? 맞지? 안녕, 나 크나우어야. 너랑 같은 반. 너 일 분단 제일 끝자리지? 나 삼 분단 제일 앞자리인데. 아, 아마 잘 모를 거야. 담임 선생님도 날 잘 모를걸? 전부터 인사하고 싶었어. 너 같은 애가 나 같은 애를 상대해줄 리는 없지만 그래도 꼭 한 번은 용기 내서 말을 걸고 싶었어. 네가 날 닮았다고 느꼈거든. 아, 네가 나 같은 애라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너는 어, 네 안에는 나랑 같은 마음이 있다는. 아, 기분 나쁘게는 듣지 마.
기분 나쁘게 들리는데? 내 안에 뭐? 내가 지금 너 따위랑 같은 마음을 갖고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? 너의 그 마음을? 그 욕망을?
내 욕망이 뭐? 뭐, 내 욕망이 뭐? 취소해.
어?
그 말 취소하라고.
아,
누구도 누군가의 어떤 점을 가지고 무시하듯이 말할 수는 없어. 그래서는 안 돼. 내가 너한테 똑같은 말을 한다면 기분이 어떻겠어?
똑같은 말을 한다고? 네가 나한테? 너 따위 내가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내...
좋아.
뭐가?
날 언제든지 네 마음대로 해도 좋다고. 물어뜯든 할퀴든 아니면 죽이든 네 마음대로 해. 대신 방금 한 말은 취소해.
취소, 취소.
너 캄프에 들어올래? 너 아직 어떤 스칼반에도 가입하지 않았잖아.
꺼져!
아니, 선생님께서 그랬어. 어떤 사람은 평생 자신을 괴롭히는 소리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기도 한대.
그게 무슨 소리야?
어, 그건 그냥 아주 작은 삐 하는 소리일 수도 있고 동전이 달그락대는 소리일 수도 있고 파도가 치는 소리일 수도 있고 아, 휘파람 소리일 수도 있다고 하셨어.
어, 야, 네가 그걸 어떻게 알아?
데미안이 널 캄프로 인도해야 한다고 했어.
데미안?
어, 막스 데미안. 이번에 새로 오신 수습교사. 헤일리가 생긴 이래 처음이래. 그 고지식한 히스토리
야, 됐고 뭐라고 했다고?
없앨 수 있대. 그 소리 말이야.
나 할 말 다 했으니까 가던 길 가볼게. 아, 수요일 오후 다섯 시 별관 이 층. 버려진 곳 말이야. 유령이 나와서 갈게. 기다릴게.
야.
예.